천이백이십이 번. 어, 원 두 개, 두 원의 교점과 일 콤마 영을 지난대. 일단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방정식 어떻게 써야 되는데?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오 k 맞나? 여기에 x제곱 y제곱 x 더하기 삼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지. 맞지? <clears throat> 이게 뭐라고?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원이야. k 값에 따라서. 단 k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뭐 나온다? 직선. 맞지? 두 원의 공통현 직선 나온다 했어. 됐지? 일 콤마 영 지나야 되니까 x에 일, y에 영 대입을 하자. 그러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k에 요거 일 되고 영 되고 일 되고 영 되고 마이너스 사네. 그 마이너스 이는 영. 이 케이가 마이너스 사니까 k가 얼마? 마이너스 이. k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가지고 맞지? 쭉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. 자, 마이너스 이니까 얘랑 계산하자. 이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제곱이니까 계산하면 이렇게 나왔지? 다음 계속 마이너스 이 계산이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육와이 플러스 팔, 여기서 마이너스 오 있잖아. 이거는 영이네. 이제 다 부호 반대로 바꿔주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엑스 육와이, 얘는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은 영. 이제 원 만들어주면 되겠네. x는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 y는 플러스 삼의 제곱이네. 는 삼 넘겨놓고 얼마 갖다 썼어? 십 갖다 썼지, 맞지? 그럼 여기도 십. 그럼 여기가 얼마야? 십삼이니까 반지름은 루트 십삼이지. 그 원의 넓이니까 십삼 파이 되겠네.